본부에서는 아예 모르고 있는 거겠죠?
어, 별로 하는 일이 없어요. 이거 만든 거 아니에요? <laughs>
여드름 많이 안 났어?
음.
어, 피부 관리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사실 별로 하는 일이 없어요.
뭐 어때? 이 대 팔 가르마? 여러분 속고 계시는 겁니다. 죄송합니다.
음.
또 다른 볼거리가 되지 않을까. 자기의 어떤 허세를 떨지 않았나.
I am a train man.
액션씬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
강대진 참사관 시원시원한 발차기.
예?
<laughs> 윤석 선배님 캐릭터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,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관계 속에서 캐릭터가 좀 달라지고 선배님의 구력을 맛볼 수 있는?
허준호 선배님 훨씬 더 외교력이나 능력이나 그래서 역할을 바꿔서 해봤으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
저는 못할 것 같아요.
<laughs> 저희가 숙소가 다 똑같았어요.
김윤석과 조인성의 음식을 먹어봤나? 번갈아 가면서 요리를 해줘요. 아프리카에서 도가니탕이 나오고 <laughs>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
약간 아침형 인간 스타일이라 이렇게 걸으면서 그 메디나 시장이라는 곳을 한 바퀴 돌 바닷가 길로 갔다가 돌아오면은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요. 사람 냄새나는 아주 아름다운 도시였습니다. 제일 뒤에서 그냥 빙그레 웃고 있었어요. 어,
커피포트.
감독님이 요구했던 영화는 그 시대의 영화였어요. 이거.
Plane from Nairobi airport, right?
I'm sorry.
<laughs> 출시 들어가기 전에 어마어마한 연습을 통해서 다 맞춰놓고 이제 액션 하면 그 수백 명이 막 실감나게 움직이고 말 한마디라도 엔지를 내면 수백 명이 다 <laughs> 다시 해야 되니까 초긴장 상태에서 했죠. 영화를 보시면 아마
네.
진짜 아팠을 거예요.
패치가 있는데 거기다 이렇게 붙여놨어요. 추억이 되더라고요. 이, 이.
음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 대한민국 역사적인 유엔 가입.
승진! 뭐 President 파리! 쏠 수 있으면 쏴봐, 이 새끼야!
살 사람은 살아야겠죠.